네, 반갑습니다. 히즈입니다. 이제 내일이면은 알비온 동부 서버가 오픈이 됩니다. 골드팩이랑 크리스탈팩을 산 사람들은 15일부터 할 수 있기 때문에 내일부터 이제 서버가 열릴 건데요. 오늘은 이제 제가 클베를 하면서 close beta를 하면서 좀 얻었던 팁 같은 거, 뭐 알비온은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그러니까 새 서버가 열렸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좋은 팁이 있을까 하는 그런 것들 몇몇 개를 여러분들한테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볼 수 있겠듯이 농사를 짓는 겁니다. 뭐 농사를 짓는 게 무조건 좋은 거다 이게 아니라 섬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있잖아. 뭐 가축을 키운다든가, 뭐 이렇게 농사를 한다든가, 뭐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하시면은 초반에 가격이 굉장히 비싸게 나가더라고요. 그거 이제 시장에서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게 서버가 열리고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한 4일, 5일 이렇게 지난 상태일 건데도 지금 작물 가격을 보면은 제가 이거 하루 농사한 걸로 2미를 이렇게 벌었습니다. 엄청난 돈이죠. 알비온에서 이제 음식이 필요합니다. 항상 우리가 싸울 때는 음식이 필요해. 근데 서버가 열린 직후에는 음식이 없습니다. 뭐 치킨파이를 만들고 싶어도 밀가루가 없고 아무런 뭐 재료들이 없게, 뭐 닭고기 이런 것도 없고 재료가 없기 때문에 음식을 안 먹어요, 사람들이. 먹어도 뭐 물고기 이런 거 먹습니다. 물고기인데 효과가 뭐야? 체력 재생량이죠. 우리가 싸울 때 체력이 재생됩니까? 재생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체력 재생 음식을 먹든가 아니면은 장어를 먹어요. 장어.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속도? 오믈렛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장어를 먹습니다. 이게 글로벌 서버에서는 엄청 싸요. 장어가 3,000원 하는데 제가 클베 서버에서 경험했던 바로 이제 서버 초창기 이틀차, 3일차 이럴 때에는 요게 한 8만원, 10만원 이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뭐 언감생심 꿈도 못 꾸는 가격이라 볼 수 있고요. 가성비가 맞는 음식 중에서는, 물고기 중에서는 이게 있습니다. Clear Haze Snapper라는 게 있는데요. 요거 최대 체력 올려줍니다. 샌드위치랑 거의 비슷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차피 우리가 체력 재생은 안 되고 재사용 대기시간 장어는 비싸서 안 될 거면은 요 Clear Haze Snapper 엄청 좋습니다. 이건 가격도 한 2,000원, 3,000원 밖에 안 하더라. 서버 되게 열린 지 이틀 3일 초창기였는데도 가격이 엄청 저렴했습니다. 잘 잡히나봐. 이거는 장어는 원래 좀 레어 물고기잖아요. 근데 이건 레어 물고기가 아니라 그런가 엄청나게 저렴하게 나오더라고요, 가격이. 제가 한 100명 만나면은 그 중에 한 95명은 이걸 먹었어. 이런 거 체력 재생 물고기를 먹고 5명만 알고 이걸 먹더라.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면은 PVP 할 때 진짜 유리하게 작용이 될 거예요. 대신에 근데 아발로드에서만 잡히는 물고기인데 아발로드가 이제 서버 열렸을 때 런칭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아발로드가 런칭이 된다면은 이 Clear Haze Snapper를 꼭 먹고 PVP를 하면은 유리할 거라는 거.
서버 초창기에 뭔가 원재료에 비해서 만들어진 제작품들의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 예를 들어서 뭐 5tier 뭐 듀얼 소드 만드는데 한 3만원 들어간다고 하면은 그 듀얼 소드 가격은 한 8만원씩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냥 만들어서 갖다 팔기만 해도 그냥 무한 돈 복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작 스펙도 올릴 수 있고 뭐 돈도 벌 수 있고 완전 일석이조죠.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섬까지 이용해가지고 하면은 훨씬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섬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로투 히어로에서 쓰던 섬인데요. 이런 식으로 본인 섬에다가 제작소를 좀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이제 본인이 직접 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본섭 같은 글로벌 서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뭐 수수료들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은데요. 실제로 제가 close beta 때 이제 봤던 건물들의 수수료가 좀 약간 말도 안 되게 비쌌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수수료도 좀 아끼는 겸 해가지고 본인의 섬에다가 제작소를 만들어서 제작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는 아마 올리는데 돈이 그렇게 많이는 안 들 거야. 제가 채집은 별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안 드리고 싶은 게 채집물들 가격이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싸더라. 그래가지고 제작대 정도 만드는 거는 얼마 안 할 겁니다. 뭐 포션을 만들어도 좋고 뭐 저처럼 이제 뭐 검을 만들어도 좋고 뭐 다 만들어도 좋은데 마을마다 특색이 있는 건 여러분들 아시죠? 예를 들어서 림허스트를 눌러보겠습니다. 림허스트에서 뭐 생산 보너스가 있어요. 뭐 섬유를 재련할 때 보너스를 받습니다. 뭐 검을 재련할 때 보너스 받습니다. 뭐 가죽 헬멧 만들 때 보너스 받습니다. 림허스트는 이런 식이고 뭐 브릿지와치는 뭐 crossbow 만들 때 보너스 받습니다. 대거 만들 때 보너스 이런 식으로 마을마다 이제 제작 보너스 받는 그런 품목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섬에다가 어떤 이제 건물을 만들어 가지고 어떤 걸 만들지는 여러분들마다 아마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가죽 뭐 헬멧 이런 거 만들까? 왜냐면 저 림허스트에서 할 거니까 가죽 헬멧 만들까? 아니면 뭐 굳이 보너스가 없더라도 뭐 포션 같은 거 만들까? 왜냐면 포션은 재료가 좀 편하거든요, 만들기가. 그래서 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한번 하면서 게임을 즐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암시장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거 약간 알비온 고인물들만 쓰는 거 아니냐 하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가 있는데요. 암시장이 여러분들 돈 벌기에 진짜 좋습니다. 본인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초반에 좀 귀한 아이템을 먹었다 하면은 암시장으로 달려가가지고 아이템을 한번 팔아보세요. 아니면 귀한 아이템이 아니고 너무 흔한 아이템인데 이거를 막 수십 개씩 가지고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제작을 한다든가 해가지고 좀 많이 갖고 있다 하면은 암시장을 한번 이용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글로벌 서버랑 다르게 서버 초창기의 암시장은 NPC들이 가격을 엄청나게 높게 책정을 해서 아이템을 사주거든요. 뭐 물론 잘 안 팔릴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리고 칼레온까지 좀 수송을 해야 되는 그런 좀 뭐랄까 위험 부담이 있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시장은 초반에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의 땅이기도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팁이기도 해서 약간 전문적으로 돈을 벌려고 움직이는 세력이 있을 수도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클베에서 겪었던 내용이랑 뭐 실제 런칭 됐을 때 상황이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뭐 중요한 거는 암시장은 돈 벌기에 정말 이제 좋은 환경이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좀 파생되는 개념이 있는데, 본인이 이제 암시장을 이용을 좀 많이 하려고 그런 의도에서 칼레온에다가 본인이 이제 약간 주거지를 정해서 칼레온에서 그냥 계속 활동을 하는 거야. 거기서 뭐 채집을 하든가 뭐 제작을 하든가 아니면 사람을 죽이든가 해가지고 얻는 아이템 전부를 암시장에 초반에 이제 빠르게 팔아 땡겨 버리면은 나는 이것도 괜찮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Close beta 때는 칼레온이 거의 죽은 마을이었었는데 서버가 런칭이 됐을 때는 좀 환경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본인이 직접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는 이제 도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대부분은 이제 길드가 좀 소속되는 그런 마을로 가기 마련인데, 본인이 뭐 길드도 없고 아니면은 나는 뭐 그런 거 마을에 특별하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 마을 어디 하지 뭐 이런 고민이 있다면은 저는 데포드 마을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데포드 마을. 왜 데포드를 추천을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데포드 망토 알죠? 데포드 망토 좋은 거는 다들 알잖아. 알비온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망토 중 하나가 데포드 망토잖아요. 요 망토 재료가 당연히 이제 데포드에서 나오겠죠. 데포드에서 파벌 시스템을 통해서 망토를 만드는 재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파벌 포인트로 바인 하트 그리고 뭐 데포드 문장 이런 거를 구매를 하면은 데포드 망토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본인이 이제 blue zone, yellow zone, red zone 이런 활동을 위주로 하는 플레이어다. 저는 뭐 블랙 존 잘 안 나가요. 블랙 존 잘 안 나가는 사람이고 그냥 이제 로얄 랜드에서 노는 스타일입니다 하면은 웬만해서는 마을을 이제 데포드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데포드 망토가 다른 망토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쓰이기 때문에 가격을 잘 쳐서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훨씬 더 잘 팔립니다. 이 데포드가 훨씬 잘 팔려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어디 마을을 가도 상관이 없다, 그리고 블랙 존 생활을 잘 안 한다면은 저는 이제 데포드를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무기 선택입니다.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laughs> 나 아직도 못 정했어. 나 어떡하냐. 미치겠네. 여기 있는 이제 6가지 무기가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후보들인데요. 갑자기 뜬금없이 quarterstaff가 왜 있냐 하면은 몰라. Quarterstaff 패치되고 좀 괜찮은 것 같아. 뭐지? 갑자기 좀 마음속에 숑 들어와 버렸네. 뭐 아무튼 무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 모든 무기가, 여기 있는 모든 무기가 기동성이 하나씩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대1 싸움을 할 때 상대보다 이제 기동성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무기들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살고 싶을 때 살고 죽이고 싶을 때 죽일 수 있는 그런 무기들 위주로 좀 가져왔습니다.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한다 이런 개념보다는 같이 여러분들이 이제 좀 댓글로 써가지고 얘기도 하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듣고 싶어서 일부러 요런 또 영상을 찍게 됐네요. 저는 이제 battle axe도 하고 싶고 막 다 하고 싶고 막 bow도 쓰고 싶고 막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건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뭐 정보가 궁금해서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야, 적어도 이 6개 중에 하나 하면은 절대 손해는 안 본다. 아니야, 제가 진짜 정해줄게.
요 세 개 중에 하나만 해. 그러면 절대 실패는 안 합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링 바위 데미지.
데미지.
아 맞다, 깜빡했다. 이 15일부터, 그러니까 내일부터 3월 말까지 이제 트위치에서 특별한 drops를 이제 뿌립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킨들을 뿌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꼭 방송에 트위치 방송 오셔가지고 또 drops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킨 잠깐 볼까? 뭐 요런 스킨들, 뭐 요런 거, 요런 거, 그리고 또 뭐 요런 거, 이런 거 막 뿌리거든요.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트위치 방송하니까 많이 많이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수고링 바위.
뚝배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노이스. 하위 motherfucker. 하위 하위 뚝배기. 안녕. 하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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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찌른다. 뚝배기.